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함께 찬송가 484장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맘에 주여 소망되소서. 주 없이 모든 일 헛되어라. 밤이나 낮에나 주님 생각 잘 때나 깰 때 함께 하소서.
지혜의 주여 말씀으로서 언제나 내 안에 계십소서. 주는 내 아버지 나는 아들, 주 안에 내가 늘 함께하네.
세상의 영광 다 안 보여도 언제나 주님은 나의 기억. 주님만 내 맘에 계시옵소서.
영원한 주님 참 귀하셔라. 영원한 주님 내 승리의 주, 하늘의 기쁨을 주옵소서. 어떠한 고난이 닥쳐와도 만유의 주여 소망되소서.
이 새벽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25장 1절부터 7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열왕기하 25장 1절부터 7절 말씀. 시드기야 제9년 열째 달 10일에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이 그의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예루살렘을 치러 올라와서 그 성에 대하여 진을 치고 주위에 토성을 쌓으매 그 성이 시드기야 왕 제11년까지 포위되었더라. 그해 넷째 달 9일에 성중에 기근이 심하여 그 땅 백성의 양식이 떨어졌더라. 그 성벽이 파괴되매 모든 군사가 밤중에 두 성벽 사이 왕의 동산 견문길로 도망하여 갈대아인들이 그 성읍을 에워쌌으므로 그가 아라바 길로 가더니 갈대아 군대가 그 왕을 뒤쫓아가서 여리고 평지에서 그를 따라잡으매 왕의 모든 군대가 그를 떠나 흩어진지라. 그들이 왕을 사로잡아 그를 리블라에 있는 바벨론 왕에게로 끌고 가매 그들이 그를 신문하니라. 그들이 시드기야의 아들들을 그의 눈앞에서 죽이고 시드기야의 두 눈을 빼고 놋사슬로 그를 결박하여 바벨론으로 끌고 갔더라. 아멘. 오늘 하루도 우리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들 삶 가운데 충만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열왕기하 25장은요. 이제 열왕기하 마지막 장까지 우리가 달려왔습니다. 자, 25장에서는 예루살렘이 어떻게 멸망되는지 그 멸망의 현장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남유다의 마지막 왕이었던 시드기야. 시드기야는요, 바로 주전 597년에 왕위에 오르게 되는데 그때부터 11년간 남유다를 치리하게 됩니다. 자, 그의 멸망은 바벨론 때문이었는데요. 바로 588년, 주전 588년에 10월 달에 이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이 바로 공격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시드기야 시드기야의 왕이 9년째 되는 그때였던 것이죠. 바벨론 왕은요, 바로 이 예루살렘을 포위합니다. 성안을 이렇게 포위하고 1년 반 동안 이 일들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여기에는 예루살렘의 그 지리적으로도 아주 북쪽 외에는 이 기드론과 힌놈의 골짜기가 있었기 때문에 그 성벽을 또 성을 공격하기가 쉽지 않았던 부분도 있습니다. 게다가 바벨론이 바로 예레미야서 37장에 보면 그 사이에 포위하고 있던 그 사이에 애굽이 출병, 그러니까 애굽이 출병하는 것 때문에 바벨론 군대가 바로 이 예루살렘을 포위하고 있던 걸 철수하는 일이 있었기 때문에 바로 이 1년 반 이렇게 기간이 오래 걸렸다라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포위하고요. 성 안에 있는 사람들이 바로 얼마나 견디냐 하다가 결국은 이 항복하게 되는 것이 옛날 오래된 옛날 시대의 전쟁의 모습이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자, 3절에 보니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해 넷째 달 9일에 성중의 기근이 심하여 그 땅 백성의 양식이 떨어졌더라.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포위하고 있는 그 동안에 시드기야 바로 4월 9일까지 그렇게 버티게 되는데, 시드기야 11년째 4월 9일까지 버티게 되는데, 이렇게 버티는 그 속에서 이제 그들이 얼마나 견뎠겠습니까? 그동안 성 안에는요, 사람들이 이 오랫동안 견디려고 저울에 달아서 떡을 이렇게 나누어 가지고 먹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예레미야 4장 5절에 보면, 예레미야 애가 4장 5절에 보면 귀부인들이 음식이 떨어지니까 음식 그 찌꺼기를 찾기 위해서 거름더미를 이렇게 뒤지는 일이 있었다라고 기록하고 있고요. 또한 예레미야 애가 4장 10절에 보면 너무나도 참혹한 모습인데 바로 자기 자식을 잡아먹는 모습이 그 예레미야 애가 4장 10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예루살렘의 성 안에는요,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당하고 있고 서로 참혹한 현장 속에 그들이 아주 아비규환이라고 이야기할 만큼의 모습이었다는 걸 보게 됩니다. 자, 이쯤 되니까 어떻습니까? 이런 참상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그들이 도망가려고 합니다.
자, 그 모습이 바로 여기에 나오고 있습니다. 4절 말씀 보면 그 성벽이 파괴되매 모든 군사가 밤중에 두 성벽 사이로 도망하게 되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성벽이 파괴된 이유는요, 사실 바벨론 이 군사들이 예루살렘 성벽에 구멍을 내어서 그 성 내로 진입하게 된 것입니다. 자, 그러자 먹을 것도 떨어졌고 또 성내로 진입하는 바벨론의 모습을 보고는 바로 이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들은 도망하기 시작했던 겁니다. 시드기야 왕까지 도망하게 되었는데요. 그 도망하는 길이 길지는 않았습니다. 자, 오늘 보았더니 5절 말씀에 갈대아 군대는 바벨론 군대를 이야기합니다. 그 왕을 뒤쫓아가서 여리고 평지에서 그를 따라 잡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에서 여리고까지 그 내려가는 길을 가다가 평지에서 바로 이 시드기야가 붙잡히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붙잡히게 되니까 그 결과는 아주 비참한 현실이 눈앞에 놓여져 있습니다. 자기가 마지막 시드기야 왕은요, 자기의 마지막 장면, 눈으로 보고 보았던 그 장면은 바로 자기의 아들들이, 시드기야 왕의 아들들이 처참히 죽게 되는 모습이었고요. 그것을 마지막으로 시드기야는 두 눈이 뽑히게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뽑힌 모습을 가지고 놋사슬에 결박되어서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가는 모습이 나옵니다. 자, 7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시드기야의 아들들을 그의 눈앞에서 죽이고 시드기야의 두 눈을 빼고 놋사슬로 그를 결박하여 바벨론으로 끌고 갔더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완전히 점령당한 것입니다. 예루살렘 성이 어떻게 멸망되는지 이 모습이 바로 이 가운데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시드기야 왕까지 데리고 가는 이유가 있습니다. 바벨론은요, 이 아시리아 정책과는 다릅니다. 어떤 모습이냐면 바벨론의 포로 정책은 다른 게 아니라 바로 그 자리로 새로운 이주민을 이곳으로 와서 뒤섞는 모습이 아니라, 그것은 아시리아의 정책의 모습이었다면 바벨론은 데리고 가서 그 점령당한 민족 중에서 지도자를 세우고 그렇게 하는 그런 모습들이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왕들을 다 데리고 가고 이 다니엘도 데리고 갔던 것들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들의 문화를 그들에게 교육시키는 그런 모습들이 있었던 것이죠.
자, 이 일들로 인해서 예루살렘을 이제 완전히 점령당했던 것입니다. 성전은 어땠을까요? 성전도 다 그 안에 기물들까지도 다 가져가게 되는 걸 보게 됩니다. 8절부터 이제 그 모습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성 안에 귀부인들의 집까지 다 불살라졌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그리고 오늘 이 13절에 보면 갈대아 사람이 또 여호와의 성전의 두 기둥, 두 놋기둥, 보아스와 야긴이라고 하는 그 두 기둥까지 다 가져갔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모습들 통해서 성전의 그릇까지 가져갑니다. 자, 14절에 보면 모든 놋그릇 다 가져갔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성전 안에는 모든 것이 다 허물어졌다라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예루살렘 성은요, 이렇게 무너지게 되고 그 안에 불타게 되고 성전은 다 그 안에 있는 그릇과 녹기물들까지도 다 가져가게 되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일들은 이미 예견된 일이었습니다. 예레미야를 통해서도 또 다른 선지자들을 통해서도 망할 거다, 너희가 다시 돌아와라 라고 이야기했지만 그들은 그 말씀을 듣지 않았던 것입니다. 예레미야에 있는 그 말씀들 하나도 그들이 듣지 않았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한 모습들 통해서 결국은 하나님의 그 멸망의 예언은 그대로 이루어지고 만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망했던 예루살렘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망한다라는 것도 예언했지만 그들이 다시 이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돌아올 거다라는 것까지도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지금까지 이렇게 예루살렘에 있었던 사람들은요, 첫 번째 다니엘과 그 친구들, 그리고 사람들, 왕족과 귀족 계급들이 잡혀가고, 그리고 두 번째는 여호야긴 왕과 군사 1만 명과 많은 기술자들, 일반 백성들이 또 잡혀가고, 그리고 이번 세 번째 보시는 것처럼 시드기야 왕을 포함해서 모든 백성들이 다 잡혀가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자, 남은 사람들은 어땠습니까? 오늘 22절 말씀을 보면요, 남은 사람들은요, 바로 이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달리야가 이 땅을 관할하고 다스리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물론 나중에 그달리아도 바로 이 망하게 되는, 죽임을 당하게 되는 모습들이 있습니다. 이것도 예레미야에 보면요, 40장 7절 이후에 보면 바로 예레미야는 그다리아라고 이야기하지만 이 일들 관할 지역을 다스리는 그 모습들이 그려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유다 백성들이 남은 자까지도 또 이렇게 바벨론으로 잡혀갔다면 그들이 다시 돌아올 것이라는 것을 하나님은 선지자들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중요합니다. 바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온전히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망하게 한다라는 것도 이루어졌다면 다시 그들을 회복시키고 싸매어 주시고 상처를 치유하시고 다시 그들을 이 땅 가운데 예루살렘으로 복귀하게 하고 그들을 새롭게 세워나가겠다고 했던 그 말씀도 온전히 이루어졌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이렇게 그대로 약속된 대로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 말씀은 오늘 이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된다라는 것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다시 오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신다고 하셨고요. 하나님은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일들을 통해 함께 앞서서 일하여 가시며 다시 그 약속의 말씀을 온전히 이루어 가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우리가 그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가 함께 이 땅 가운데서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드는 자, 그 약속의 말씀을 믿고 나아가는 자, 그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요, 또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가는 승리하는 그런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로 인도함 받는 그러한 하나님의 자녀 된다라는 사실을 기억하며 우리가 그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가 그렇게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가는 또 한날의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가르쳐준 기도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 생각하시면서 함께 이 시간 하나님 오늘 하루도 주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소망 되심을 고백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그 마음을 함께 기도하며 나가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을 오늘 하루의 삶을 두고 기도하고 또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며 하임 교회를 위해서도 우리 교회를 위해서도 같이 기도해 주시기를 소망하고 또 우리 이 나라 이 민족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하며 나가기를 원합니다. 다 같이 소리내어서 같이 기도하고요. 또한 우리 침묵으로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하시는지 우리가 듣는 그런 침묵의 기도로 또 함께 기도하며 나가기를 원합니다. 다 같이 소리내어서 또 침묵으로 함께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